오늘은 바울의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다시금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10번째 시간으로 이 바울의 고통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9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네, 오늘은 이 바울의 로마서 편지를 통해서 오늘 로마서 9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 10번째 시간 이 바울의 고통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해야 할 일 외에 다른 것을 이제 강요받으면 힘들어하고 불쾌해집니다. 그렇죠. 내가 맡은 일도 이 일이라고 생각하면은 하기 싫을 때가 있는데 내가 할 일이 아닌 일까지 해야 한다면 그것은 고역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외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라면 누가 시키지 않더라도 그 일을 기쁘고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이방인의 사도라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8절에서 이 사도 바울은 베드로에게 역사하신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자신의 소명을 이렇게 이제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바로 이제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제 베드로는 이제 할례를 받은 이 유대인들의 사도, 그들을 위한 사도로 부르셨지만 자신은 이제 이방인들을 전도하는 이방인의 사도로 자신을 부르셨다라고 이제 자신의 사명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이 할례자의 사도로, 그리고 자신은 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는데, 그래서 이 바울은 이 한 곳에 정착해서 이 편안하게 이제 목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이방 땅으로 이제 바울은 이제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로마와 그 당시에 이 땅끝이라고 생각되었던 이 서바나까지 이 바울은 자신이 이 이방인들을 위해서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땅끝까지 가서 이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이 다짐을 했었다는 것이죠. 이 사도행전 9장에서 보면 이 사도 바울이 변화되기 전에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며 이 흩어져 도망간 자들까지 붙들어서 어디까지 합니까? 이 다메섹까지 가서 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이제 옥에 가두려고 했던 그의 열심이 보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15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 바울이 다메섹 도심에서 큰 빛을 보고 쓰러졌다가 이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있을 때 이제 아나니아를 이제 바울에게 보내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이제 예수님께서 이 바울에게 했었던, 그렇죠. 바울을 이렇게 불렀던 이유가 바로 이방인을 위해서 택한 예수님의 그릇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할지라도 이제 유대인을 향한 이 애정, 유대인을 향한 이 전도에 대한, 유대인들의 전도에 대한 사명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으니 이제 유대인들은 내 알바가 아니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복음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그들을 보면서도 이 바울은 아파하면서, 물론 이방인들을 위해서 많은 전도를 했지만 유대인들을 위한 전도도 같이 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자신의 이제 소명의식이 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명을 향해서 자신의 인생을 바로 이제 송두리째 드렸던, 바로 이제 자신의 모든 일생을 바로 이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복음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이 바로 이 바울입니다. 이방인 선교를 위해서 그는 자신의 모든 이 기득권과 이 로마 시민권까지 포기하면서, 포기하지는 않았지만 그런 것들 누릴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다 뒤로하고 바로 이제 전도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의 일생을 바로 하나님께 드렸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한편으로 이제 자기 동족에 대한 이 애정과 열정은 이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자신이 소명과 사명이 이 이방인들에게 있어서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자기 동족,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죠. 그들을 향한 애정은 여전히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팔은 안으로 굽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라는 말도 있죠. 바울도 자기와 함께 이 피를 나눈 형제, 같은 민족을 향한 이 애정이 누구보다 컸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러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도 제일 먼저 이제 유대인들의 회당에 들어가서 이 복음을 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바로 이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이 복음을 전하면서 이 유대인들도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도 하나님을 향해서 다시금 되돌아오기를, 예수님의 이 복음을 감격에 다시금 빠질 수 있기를 바로 간절히 바라던 바로 이제 바울의 모습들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제 1절에서 보면은 바울은 큰 근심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참말이고 거짓말이 아니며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거하는 것이라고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바울을 이렇게 힘들게 하고 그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까? 그 내용이 3절에 나오는데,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해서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바울은 주변에 아주 가까운 친척 중에서 바울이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인데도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넓은 의미로는 이 유대인들을 보면서 아파했다는 것이죠. 바로 이제 자신은 이 복음의 기쁨을 누리면서 이 자유함을 얻었지만 유대인으로서 바울도 역시 이 유대인이어서 이 율법 아래에서 얽매이면서 자유함을 누리지 못했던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이제 자기에게 가까운 이 친척들에게 바로 이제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유대인으로서 받아들이지 않고 이 복음을 거부했던 이런 사건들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바로 이런 마음들이 간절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나의 형제, 골육의 친척이 자기가 이방에까지 가서 목숨을 걸고 전하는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고 있으니 너무나 고통스럽고 차라리 내 자신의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저들이 예수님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바로 이런 간절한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본다면 이런 바울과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내가 예수님한테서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내가 끊어질지라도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바로 이 간절함으로 바울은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이 모세의 중보기도를 연상시키는 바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숭배를 하는 자들을 향해서 이제 진노하실 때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출애굽기 32장 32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달라라고 바로 이제 바울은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렇죠. 바로 모세도 그들이 범죄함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징벌받는 것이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차라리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질지라도 그들이 저들의 죄에서 용서해달라라고 기도했던 이 모세의 기도같이 이 바울도 그러한 심정으로 지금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 때문에 유대인들로부터 많은 핍박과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후서 12장에서 이 고백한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다고 한 것은 어떤 사람은 이 육체의 질병이라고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바울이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면서 바울을 죽일 때까지 먹지도 않겠다고 핍박하도 이 고통스럽게 바울을 핍박하던 유대인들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 정도 되면 유대인들을 보면서 이 바울은 그들을 멀리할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기를 복음을 전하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이 사람들, 유대인들을 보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들이 계속 생겨난다는 것이 이상한 일이죠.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유대인들에게 고통과 박해를 당하고 가는 곳마다 배척을 당해도 또다시 자기 동족을 보면서 아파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바로 이제 바울의 모습들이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갖 좋은 것을 다 받아놓고서 그러면서도 예수를 믿지 않고 있습니다. 14절에 보면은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복이란 복은 다 주셨습니다. 증거와 체험과 예배와 말씀과 이 모든 은사와 축복들을 다 주시고 거기다가 하나님의 아들까지 보내주셨는데 바로 믿지 않고 바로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 받았던 모든 좋은 것들을 빼앗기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섭리를 나타내는 도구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쓰임 받았다가 마지막에 이제 버림받게 될 것입니다. 그걸 생각하니 이제 바울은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이 동족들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역사는 이러한 안타까움과 바로 근심에서 시작됩니다. 바울은 이 걱정이 쌓여서 근심이 되었고 근심이 쌓이고 바로 쌓여서 고통이 되었고 고통이 동족을 향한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는 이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 동족을 위한 이 사랑 때문에 마음 아파했고 그 아픔에 바로 이제 그 아픔의 마음을 이 로마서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의 이 사랑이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내는지 우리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은 이 사랑하면 이 고통이 있습니다. 고통은 사랑하는 마음에서 생겨납니다. 그래서 사랑하면 아픔이 있습니다. 사랑은 기쁨도 가져다 주지만 함께 고통도 가져다 줍니다. 함께 살아가면서 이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누군가를 향한 아픔이 전혀 없다는 것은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내 마음과 신앙에 처음 사랑이 식었고 이 병들어가고 있다는 것이 바로 그런 마음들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감격을 노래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요 라고 하면서 마지막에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이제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뻐하던 바울이 9장에 오면서 이제 탄식하면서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내용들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구원받고 감격을 누리고 나서 이제 주변을 살펴보니까 버림받고 멸망을 향해서 달려가는 이 동족들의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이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것을, 이 사실을 우리가 확신하게 된다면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 지옥에 대한 확신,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확신이 있다면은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 지옥으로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들을 보면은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마치 미친 사람들처럼 그들을 붙들고 당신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라고 이제 끊임없이 그들을 설득하고 이 복음을 증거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믿지 않는다면 그 사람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까요? 바로 이 바울과 같이 아파하고 그 이웃을 위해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 사람을 위해서 가슴 아파하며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운 마음을 가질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그런 마음이죠. 이들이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유대인들이 자기 동족들이 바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탄식하며 가슴 아파했던 지금 모습들이 이 바울의 모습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이들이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편안하게 살고 있다면 그것은 둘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믿고 있지 않던지 또는 그 사람을 덜 사랑하고 있다라는 증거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천국 백성되고 이 자유를 누리면서도 우리 주변에 아직 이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세상 속에서 여전히 죄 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을 향해서 복음을 증거하지 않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는 것은 두 가지라는 것이죠.
내가 이 복음의 사실을 믿고 있지 않던지 아니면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아서 그 사람이 그들의 영혼이 지옥에 가든지 상관없다라는 마음으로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중에 과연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만 구원받으면 된다, 나만 복음의 자유를 누리면 된다라는 이기적인 마음으로 과연 나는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나만 예수 믿으면 된다라는 이 이기적인 마음으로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하고 있진 않은지 다시 한번 우리를 되돌아보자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이 공부나 취직과 같은 이 세상적인 성공에 신경을 쓰면서 정작 신앙에는 관심을 가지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될 때, 이 세상적으로는 성공을 했는데 신앙적으로는 바로 서지 못하면 우리는 아픔을, 이 바울과 같은 고통과 괴로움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아픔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이웃을 사랑하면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이 지옥에 죄에 빠져서 살아가는 이 모습을 봤을 때 우리는 아픔을 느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하는 사람이 가지는 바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어려운 것이죠. 사랑하면 아픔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아픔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사랑하면 이 열심과 열정이 생기게 된다는 것이죠. 열심도 사랑하는 마음에서 생겨납니다. 이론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이제 열심이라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지식과 이론적인 근거와 효과적인 방법을 가지고 있어도 열심이 있어야, 이 열심이 없으면은 지식과 이 방법들은 다 무용지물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무엇인가를 이룬 사람들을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바로 열심과 바로 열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학교 교사를 하는데 이 교육학 박사를 가진 사람들이 아이들을 잘 가르칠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이 지식이 많고 가진 이 것들이 많다 할지라도 이 아이들을 향한 열심과 열정이 있는 사람을 따라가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열정과 열심이 있는 사람이 오히려 아이들을 향한 이 그들의 영혼을 더욱더 사랑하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함께 아파해주고 그들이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육적으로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이 열심과 열정 없는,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가르침은 그저 이 세상적인 가르침과 세상적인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 훈련을 잘 받고 이 전도의 방법과 이 스킬들을 잘 아는 사람들이 전도를 잘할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그런 사람들은 말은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전도를 잘하는 사람은 바로 이 세상 사람들을 향한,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한 이 아픔의 마음을 가지고 열심과 열정으로 전도하는 사람이 바로 가장 전도를 잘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바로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회복해야 할 것이 바로 이 열정과 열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기뻐하시는 성도의 특징은 바로 이제 열심입니다. 예수님이 쓰신 사람 중에 이 베드로와 이 바울을 보면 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의 목숨을 다해서 섬기는 이 열심과 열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열심과 이 성실함이 바로 이 바울과 베드로의 공통점입니다. 물론 이 베드로 역시 보면은 자신의 이 세상적인 성격, 혈기 이런 것들은 있습니다. 육신의 혈기 이런 것들은 있지만 바로 이제 예수님을 향한 열심은 그 누구 못지않는 바로 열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제 바울도 마찬가지죠. 바울의 열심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그렇죠. 바울은 하나님을 알기 전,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예수 믿는 사람을 이 다메섹까지 쫓아가서 잡아서 감옥에 넣는, 죽이려고 하는 이 열심 있었습니다. 이 열심을 보고 바로 이제 예수님은 이 바울의 열심을 바꾸어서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복음을 향한 열심으로 바꾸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열심을 통해서 이 열심 하나만을 보고서 바로 이제 바울이 바로 이제 사울이 바울로 변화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죠. 베드로는 어떤 열심을 가졌습니까? 밤새 이 그물질을 했는데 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도 포기하지 않고 날이 새도록 바로 이제 고기를 잡는 열심이 있었습니다. 보통 사람 같았으면은 이제 고기를 잡다가 이제 한두 시간 잡다가 잡히지 않으면은 그냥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올 수도 있었는데 이 베드로는 날이 새도록 계속해서 잡힐 때까지 바로 이제 열심적으로 이제 자기의 일에 대한 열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열심을 보고 예수님은 베드로를 바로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 사람을 낚는 어부로 그가 변화됐을 때 그 열심을 사용할 것이라는 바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제 베드로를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모습을 귀하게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이 열심을 보고 바로 이제 베드로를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열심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맡겨도 끈기 있게 잘할 것이라는 바로 그 모습을 보았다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고 나의 가진 이 사명을 감당할 때 열심과 열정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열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이 모습들을 부족하지만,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부족하지만 이 열심을 통해서, 열정을 통해서 그 마음들을 사용하셔서 바로 하나님의 사명자로 쓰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보면 사랑하면은 이제 충성하게 된다는 것이죠. 충성하는 사람은 적당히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충성은 누가 보든지 누가 보지 않든지 한결같이 충성스러운 모습으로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이 아이러니한 일들이 있습니다. 사람은 편하고 싶어서 적당히 하려고 하면은 때로는 이제 깨를 부리고 싶어지기도 하지요. 그런데 적당히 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힘들어진다는 것이죠. 반대로 충성하는 마음으로 더 열심으로 내서 하면은 오히려 이 일이 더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깨를 부리고 이 핑계를 대고 적당히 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일이 더 힘들어진다는 것이죠. 열심을 가지고 하자라고 이제 열심을 가지고 힘을 내면 오히려 그 일이 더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눈치 보지 않고 눈치 보고 적당히 하려고 하고 자꾸 이 시계만 쳐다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직장에 가서도 이 눈치 보면서 언제 일이 끝날까, 시계만 보면서 언제 퇴근 시간이 될까라고 이제 눈치 보면서 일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오히려 시간이 잘 안 갑니다. 그러나 열심히 일하고 열정이 있고 충성스럽게 이렇게 일을 하면 시간이 금방 간다는 것이죠. 이 남자들을 보면 이제 군대 갔다 온 분들은 잘 알 것입니다. 이 시간이 빨리 가라고 이제 어떤 일을 합니까? 그렇죠. 군대가 너무나 지루하니까 빨리 이 군대 생활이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달력에 하루하루 지나면은 이 X표를 치면서 오늘도 하루가 지났다라고 하면서 언제 이 제대할 날만을 꼽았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그러면은 이 시간이 잘 안 간다는 것이죠. 예. 오히려 아무 생각 없이 열심히 있게, 열정 있게 그 모습에, 그 일에 참여해서 지나면은 오히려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 형제, 이 골육의 친척, 자기 민족을 향한 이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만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것에 대해서 이 감출 수 없는 기쁨을 노래하면서도 동시에 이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고통은 좋은 것을 느낄 때 함께하지 못하는 바로 그 고통이죠. 나만 좋은 것을 느끼며 다른 사람이 느끼지 못하는, 이 다른 사람은 느끼지 못하는, 그 사람은 함께하지 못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족 중에서도 그런 일이 있죠. 무엇입니까? 나만 이 좋은 것, 만약에 나만 이제 최고급 쇠고기를 먹으러 식당에 갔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기분이 좋지만 뭔가 기분이 좋으면서도 고통스러운 마음이 있죠. 내 아내, 내 자식들, 우리 가족들도 같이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한 곳에는 이 아픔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의 고통이 바로 그것입니다. 자신이 복음 안에서 진정한 기쁨을 누리면서 기쁘고 행복하고 좋지만 한편으로는 자기의 동족, 이 유대인들이 복음을 알지 못하고 그들의 영혼들이 죽어가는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한편으로는 고통스러운 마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탕자가 집을 나갔을 때 자기 동생이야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일과 자기의 의무만 다했던 이 큰아들을 보면서 아버지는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내 동생은 집 나가서 지금 밥도 먹지 못할 것이고 어디서 얼어 죽지는 않았을까 걱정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이 밥이 내 목구멍으로 넘어가느냐, 이런 마음을 가진 이 아버지의 마음일지, 이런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진짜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기쁨과 더불어 아픔과 이 절망도 함께 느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가족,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다시 소원을 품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를 위해서 우리의 열정과 열심을 다시금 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부모님이 믿지 않고 가족이 신앙으로 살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마음 아파해야 한다는 것이죠. 바울과 같은 고통, 지금 이 바울과 같은 고통을, 아픔을 바로 우리도 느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과 같은 고통과 아픔을 느끼고 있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기적인 사람이거나 아니면은 성경을 제대로 믿지 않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만 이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천국 백성되는 이 기쁨을 우리만 누린다면 우리는 너무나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만 구원받으면 된다라는 바로 이기적인 마음이 바로 복음을 전하지 않고 이 복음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해서 마음 아픔, 그 아픔의 마음을 가지지 못한다면 너무나 이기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바울은 바로 지금 이 고통 안에서 이 고통으로 바로 지금 편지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이 고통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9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통해서 복음의 감격을 누리면서도 한편으론 고통의 마음을 가졌던 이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복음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감격을 누리면서 또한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한 이 애틋한 마음, 애절한 마음, 아픔의 마음, 이 바울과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지금 우리들에게 전하고자 했던 바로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복음 안에서 기쁨을 누리면서 우리 주변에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그들을 위해서 바울과 같은 심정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이 복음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마치 미친 사람처럼 그들이 지옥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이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그들을 향해서 바지 끄렁이를 잡고서라도 그들을 다시금 이 복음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하는 그런 애절한 마음으로 그들을 향해 우리는 기도하고 마음쓰고 그들을 아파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또 기회가 되면 그들을 이 복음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전도할 수 있는 또한 그런 마음과 행동들도 우리에게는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로마서 10번째 시간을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 제목처럼 이 바울이 느꼈던 고통, 이 바울의 고통을, 아픔을 우리도 함께 느끼면서 그 마음으로 우리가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서 이 바울의 고통처럼 바울의 이 고통을 누리면서 또한 이 고통 가운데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 고통 가운데 있었던 이 아픔과 그들의 복음을 듣지 못했던 이 고통 속에 아픔의 마음을 가지고 또한 자신이 직접 이 또한 전도여행을 떠나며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했던 이 바울의 모습을 우리도 본받으면서 이 바울의 고통을 함께 누리면서 함께 느끼면서 우리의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로마서 10번째 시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불의하신가라는 주제로 이 11번째 우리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이 바울의 심정, 바울의 복음을 향해서 얼마나 이 복음이 믿음 안에서 자유함을 주고 기쁨을 주셨던지 바로 이제 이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의 진정한 기쁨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